바라봐주 바바! 안녕하세요, 바바입니다.
찾으실 수 있으니까요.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. 다음 곡은 두 번째 랄라라 랄라 별빛들아 걸어가요. 랄라라 랄라라.
바바, 지금 뭐 하세요?
아, 네, 저희는 이제 어, 어, 저희 이제 저스트케이팝 무대를 하기 위해서 지금 대기 중에 있습니다.
그리고 바바가 언제부터 모였어요?
어, 저희는 원래 이제 데뷔한 지는 한 이 년이 조금 넘었는데요. 어, 이렇게 멤버가 다시 재구성이 사실 됐어요. 새 멤버들로 다시 재구성된 거는 한 어느 정도 됐죠, 저희가?
반년 정도 넘었어요.
어, 한 반년 정도 됐습니다. 그래서, 어, 새 멤버들과 그리고 원년 멤버 별빛이라는 친구가 오늘 하필 아파가지고 교통사고가 나가지고 같이 함께하지 못했는데 그 친구는 원년 멤버지만 이 친구들은 저희의 새 멤버라서 함께한 지는 이제 반년 정도 됐습니다.
그리고 이따가 Just K-pop 공연할 때 몇 곡 부를 거예요?
어, 저희가 어, 원래는 항상 세 곡을 거의 하는데, 어, 또 이렇게 저스트 케이팝에 오신, 어, 손님분들께서 항상 응원해주시고 앵콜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저희가 그거 덕분에 한 네 곡 정도 또 하고 있습니다.
긴장하지 않아요?
긴장이요?
네.
긴장 어때요? 긴장 되나요? 어때요, 다들?
긴장은 되지 않고 무대에 설 수 있다는 게 행복합니다.
아, 긴장은 안 되고.
네.
어, 저희 룰루가 민요를 가지고 좀 재미난 프로젝트를 하고 있거든요.
날 사랑한다.
저희 공연 곧 시작할 건데 기분이 어때요?
네. 공연 기분.
정말 기대되고 무대에 설 때마다 늘 새롭고 재밌어요.
알겠습니다. 그리고 그리고
파이팅!
얘들아, 껐다 키자.
안녕하세요, 바바입니다.
바바, 화이팅!